오월 말에 구청 가가지고 혼인신고를 했거든요. 근데 이제 신고서를 작성하고 신고 접수를 하니까 접수증을 바로 주고 그리고 바로 불수리 통지서를 주시더라고요.
어머.
근데 거기 이제 사유에는 음, 현행법상 인정할 수 없는 동성 간의 혼인임 이렇게 해서
불과 현행법상 수리할 수 없는 동성 간의 혼인. 여보 왜 울어? 고마워.
우리 이제 부부야.
고생했어요. 응, 우리 부부야.
사실 결말을 알고서 갔는데 그래도 되게 슬프더라고요.
음.
그래서 쌉티인데 눈물이 흘렀어요.
어떡해. 근데 불수리를 받을 걸 알면서 굳이 왜?
예.
이게 공식적으로 한다고 해서 수리가 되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이런 신청서를 낸 동성 커플이 이만큼 있다라는 전 숫자도 되게 중요할 거라 생각이 되거든요.
음.
어쨌든 불수리했다라는 기록은 그 시스템에 남아있을 테니까.